또또요. 우리가 여기서 지내면서 한국에 대해 너무 모르지 않아?
맞아, 우리가 밖을 구경한 것은 두 번뿐이었어.
아, 그때 한강변은 정말 좋았어.
시원한 바람이 호이호이 별에 있는 것 같았어.
하늘이한테 한국 문화 소개해 달라고 하자.
하늘이도 바쁜데 해주겠어?
하늘아, 시간 내서 우리 바깥 구경 좀 시켜줘.
아, 너희들 답답하구나. 응. 내 코가 석자라도 시간을 좀 내볼게. 여기는 조선시대 왕이 살던 경복궁이야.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.